뭐 김성근 감독과 김경문 감독의 갈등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너한테 누가 그린라이트 했냐?
나도 가도 돼?
안 돼요, 안 돼요. 형 우승 반지 없잖아. 수창이 형 스톡킹에서 하나 해줘.
무슨 말이가 뭐예요?
보석바 반지로라도 하나.
<laughs> 아니, 근데 4차전 때 보면은 고졸 신인 김광현 상대가 22승의 리오스가 나오는데 이때 김광현 선수 선발로 내보냈을 때 선수단 반응이 어땠어요?
네. 오. 사실은 저희 깜짝 놀랐죠. 왜냐면 광현이가 엔트리 그때 2승인가 3승인가 하고 2군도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럴 때였는데 엔트리를 딱 넣어서 안 던지고 있다가 4차전, 3차전 끝나고 4차전 선발이 이제 했는데 그때 이제 몸 풀고 막 해서 1회 제가 이제 슛에서 보는데 딱 던지는 거 보고 아, 이거 이기겠다 그랬어요. 볼이 이게 저희가 시즌 때 보던 볼하고 아예 틀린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모든 뭐 프로야구 다른 팀 선수들도 김광현 선발했을 때 되게 의아했어.
아.
시즌을 풀로 한 게 아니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SK 우승 이후에 두산과의 갈등이 점점 격해졌습니다. 뭐 김성근 감독과 김경문 감독의 갈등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중심에 있었던 나주환 선수의 증언을 들어보고자 하는 일이 2008년 그 우승 다음에 4월 19일 SK 두산전이에요.
네. 네. 네.
이때 영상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네.
그리고 외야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2루 쪽입니다. 2루수 잡아서 2루 토스 다시 1루, 1루에서는 던지지 못하는데 지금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유격수 나주환 선수인데, 자, 나주환 선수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데요.
지금 김재호 선수가 더블 플레이하는 나주환 선수를 방해하는 슬라이딩을 했는데 사실 저러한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수비 방해로 인정을 할 수도 있는 게 아니냐, 그러한 항의를 하는 모습이거든요.
네, 네,
아주 강하게 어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무릎 쪽과 이제 마찰이 있었고, 그러면서 지금 유니폼이 찢겨진 나주환 선수. 자, 철수시켰던 선수들이 이제 들어가야 될 텐데요. 자, 지금 3루 배터리 코치 그리고 김경문 감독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런 어필 이후에 이제는 감독까지 나오면서 지금 3루 배터리 코치와의 또 신경전.
이건
김준 선수 몸에 맞힌 볼이 나왔습니다. 유재영 선수가 나왔는데 몸에 맞히는 볼, 하지만 유재영 선수 괜찮다. 자, 지금 2루 쪽에서 정근우 선수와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거는 정말 창피한 모습입니다.
또 오재원 선수와의 마찰인데요.
즉 다른 쪽에서 1루 주자인 유재웅 선수와 2루수 정근우 선수 간에 그 또 입씨름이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아쉬움이 있는 지금 오늘 경기가 되긴 있네요. 7회 말의 모습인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5대0으로 앞서고 있는 두산의 공격 상황인데 1사 1루에서 오재원 선수 2루 땅볼이 나와서 김재호 선수가 말씀하신 대로 주자였는데 유니폼 찢어질 정도로 발을 들면서 슬라이딩이 됐고 김성근 감독이 뭐 슬라이딩 누워서 실제로 재현하시고 김경문 감독도 항의하고 10분 좀 넘게 지나서 경기 재개되자 김준 선수가 두산 유재영 선수한테 초구 맞히고 퇴장당하고 이때 상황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요?
시간이 지났지만 그때도 저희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선수들이 더 억울해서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듣기로. 왜냐면 모든 언론은 SK가 뭐가 하면 무조건 나쁜 거. 그리고 다른 구단들이 좀 하면 잘 넘어가고.
약간 악당 빌런 이미지가 있구나.
그러니까 예, 약간 뭐 우리 야구가 <clears throat> 뭐 일본식 야구다 뭐 언론에서도 막 그게 너무 많아서 사실은 모든 팀하고 게임 할 때 저희가 막 선배님들이 한번 막 오늘 이기자 그러면 사실은 진 적이 없었어요. 왜냐면 저희가 억울함을 저희끼리 좀 생각을 했던 게 야구를 잘하지 않은 선수들이 그때 SK 모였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뭐 재상이 형 다 백업하고 이군했던 사람을 갖다가 저희가 한 거라고는 열심히 한 거밖에 없었고 그 열심히 한 게 결과가 좋았는데 근데 그게 언제부터는 이제 계속 활로 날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데드볼도 엄청 맞고.
근데 왜냐면 이 SK가 이 모든 정구단 그때 내야수들이 되게 좀 험악하게 했어.
맞지.
근우가 슬라이딩 막 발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도루하면 근우가 베이스 앞에 발로 막고 있었어.
<clears throat> 맞아. 맞아.
알아?
맞아.
발로 막고 있어서 손 막 삐고 막 이래가지고 경계 대상 1호였지, 1호.
끼고.
그 2007년 우승을 시작으로 해서 2007년부터 2010년까지 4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고 그중에 3번이나 우승을 합니다.
와.
김광현, 정우람, 박경완, 김재현, 이호준, 정근우, 김강민, 박재홍 등등 명장면도 정말 많이 만들어냈었는데 이렇게 그 한국 시리즈 그리고 가을에 강했던 이유는 말씀하셨던 대로 빌런이기 때문에 선수들끼리 단합 이게 가장 그 원동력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해 7년도 우승하고 8년에 우승할 때도 뭐 그러니까 그걸 본 거죠. 어차피 그때도 사실은 말한 대로 어느 팀이나 타켓이었고 그래서 저희는 그 2007년도에 끝나고 사실은 이제 웃긴 얘기가 그때 코나메컵이라고 일본 우승팀, 대만 우승팀 막 그래갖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고 감독님이 우승할 때 이제 회식을 할 때 코나메컵 괜찮다 막 그렇게 감독님도 첫 우승하신 거니까. 근데 갑자기 매니저가 이제 스케줄이 나오는데 3일 뒤에 뭐 특타 나주환 조동화 막 <laughs> 갑자기 3일 뒤에.
<laughs> 우승하고 3일 뒤에?
근데 알고 봤더니 우리 전력 분석을 일본으로 파견 보냈더라고. 그래갖고 그거 준비를 야 우승했는데 설마 하고 있는데 이제 선배들 앞두고 한 일주일 전부터는 막 오전 후 야간으로 <laughs> 원래 스타일로 간 거야. 그래갖고
코나미카 어떻게 됐지?
준우승했죠. 근데 중이치한테 져갖고. 근데 도쿄돔을 갔는데 너무 좋지. 왜냐면 운동장을 쓸 시간이 없으니까.
네. 아하.
운동장을 딱 2시간만 빌려주니까 <clears throat> 오전에 운동하면 오후에 방에 있으면 안 돼. 왜냐면 감독이 부를지 모르니까 운동 끝나면 씻고 바로 나가는 거야.
나가.
<laughs> 그냥 무조건 나가.
<laughs>
감독님이 부르니까. 아, 그거 하고도 그랬죠. 바로 거기서 마무리하고 스프링 캠프하고. 근데 뭐 우승 보너스도 마찬가지지만 연봉에 대한 것들도 선수들이 보상을 받았고.
오.
그리고 뭐 8년도에는 이제 감독님이 무섭지 않았죠. 아이고. 무섭지 않고 농담도 좀 하고. 그러니까 이게 몇 년 해보니까 지금도 감독님 만나면 뭐 농담 뭐 자주 하시니까. 그리고 힘들긴 한데 그 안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하면 <laughs> 큰 탈 없이 뭐 캠프도 재밌고 뭐 그 안에서도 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그 한국 시리즈 치르면서 아 진짜 김성근 감독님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경기들이 혹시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에 우승할 때는 뭐 감독님이 나중에 뭐 한번 그런 얘기 하셨는데 그 리우스라는 투수가 그때 20 몇 승, 22승인가 뭐 20승 했을 때인데 1차전은 감독님은 생각을 안 하셨더라고요.
22승.
음.
왜냐면 어차피 두산은 치르고 올라왔고 우린 기다리고 있는 입장에서는 투수의 힘이 떨어질 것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초구부터 치지 마라 일단.
음.
중간도 어쨌든 필승조가 나오는 게 저희한테는 넘어갈수록 좀 유리하니까 그런 거 나중에 한번 얘기 듣고 나서는 와, 감독님 진짜 대단하시다.
음. 어. SK가 4시즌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하는 동안 유일하게 우승을 못했던 게 2009년인데 이때 당시 나주환 선수가 118경기에서 2할 8푼 8리에 15홈런 65타점 60득점 21도루 커리어 하이로 찍었어요.
와.
와, 죽이네.
이때 사실 준우승한 건 상당히 좀 아쉬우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때 <clears throat> 사실은 저희가 부상자가 되게 많았고 사실은 병용이 형도 그때 마무리 투수 나왔을 때 던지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이미 이제 팔이 안 좋은 걸 다 인지를 했는데 병용이 형이 또 <laughs> 한국 시리즈니까.
아. 아, 아,
그리고 그 해 끝나고 아마 수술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해에는 유난히 부상자가 엄청 많았어요.
아.
시즌 중간에도.
아.
그래서 그때는 근데 선수들이 타격이 너무 좋아서 투수가 좀 안 좋을 때 계속 끌고 갔었는데 그때는 이제 저희가 그때 19연승인가 하고 기아가 더해갖고 반경기 차로 기아가 한국 시리즈 가고 저희가 그때도 두산이랑 하고 한국 시리즈 올라온 거였는데 그때 좀 힘들었어요.
음. 어. 아.
왜냐면 저희는 2위가 거의 확정이었는데 기아랑 그때 당시에 계속 한 게임 반차로 왔다 갔다 하니까 이 감독님이 빨리 포기를 안 하고 저희도 뒤집을 수 있다 이걸로 계속 가다 보니까 투수들도 소비를 되게 많이 했고 그리고 뭐 부상도 투수들이 좀 많았고 그때가 이제 사실은 제일 저도 이제 야구를 아 이게 야구가 이렇게 되는구나 좀 많이 늘었던 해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끔씩 제가 이거를 잘 안 보는데 제가 도루 21개 했다고 아무도 안 믿더라고요.
음. 아. 음. 음. <laughs> 어.
여기 기록이 나와 있는데 제가
나도 처음 알았어. 21개?
아니 근데 그 재밌는 게 그 말씀하신 대로 도루가 많은 스타일은 아니셨는데 2008년에 14도루를 시작으로 해서 2009년에 21, 2010년 14도루로 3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에 성공을 합니다.
21개 도루. 아무도 몰라요 그거를.
근데 조동화 선수가 그걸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주환보다 도루 못하면 은퇴하겠다.
<laughs>
기억하세요?
맞아. 근데 나보다 못하는 애 있었던데?
2009년에 21도루 하셨을 때 조동화 선수가 7도루에 끝났어요.
야, 동아.
동하 형은 사실 작아서 빨라 보이는 거지 빠르진 않아요.
예. <laughs> 아, 진짜요?
예, 작아서 빨라 보이는 거지 빠르진 않아요.
타닥타닥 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조동화 선수는.
그게 장기예요. 그게 내가 봤을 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음.
그러니까 도루 7개면 좀 그러네.
그러니까 아니 이거 보면은 그래도 동하 형이 그때 대주자도 나오고 많이 했을 텐데 진짜 빠른 건 뭐 김지찬 선수 이런 선수가 진짜 작지만 내가 봐도 야, 이 친구는 진짜 빠르다지.
음.
동하 형은 빠른 척이지 약간.
아,
좀 작아서 빠른 척.
동하야 여기 나와야겠다.
<laughs>
스톡킹.
아니 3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에 성공하면서 뭐 욕심이 있으셨던 건지 2010년 시즌 막판에 어느 경기에서 도루 실패하니까 김성근 감독이 나주환 선수한테 극대노했고 훈련 금지령 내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저 사인 잘못 본 거죠.
아, 사인 미스?
네, 사인 미스인데 좋으면 가라는 줄 알고 사실은 좋으면 가라 사인은 저한테는 잘 안 나요.
그렇지.
<laughs> 정말 특별하지 않으면 그린라이트라는 사인을 제가 21개 할 때도 이제 그때는 워낙 지금 이제 이광길 코치님 3년 계실 때 <clears throat> 저희가 사인을 줘요.
네.
투수 폼을 캐치를 하면 몸에 어디를 만지면 이제 3루 작전 코치님이 좋다 가라 그러면 이제 가고 했는데 그거 웬 이제 도루 사인이었는데 그럴 때는 아무리 봤는데 이게 봤을 때 그린라이트인 거야. 속으로 그린라이트 그렇지 내가 도루를 지금 몇 개씩 했는데 이건 되겠다. 떴지. 직구 딱 들었는데 분위기가 싸한 거야. 뭐지? 그리고 다 이상해. 야, 사인 뭐였어? 그린라이트 아니에요? 그랬더니 너한테 누가 그린라이트냐? <laughs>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3년 동안 두 자릿수 활동하면서 그린라이트가 많이 없었더라고. 그리고 가면 뒤집어 먹었죠 뭐.
아니 그래가지고 이때 그 주장 김재현 선수가 김성근 감독이랑 독대해서 선수단 대표로 용서 구한 적이 있어요?
그때 감독 이군 가라고 그랬어요.
어. <laughs>
<clears throat> 마, 니 가라 이제. 막 뭐라 했었어. 근데 이제 김재현 선배님이 되게 잘 하셨던 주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무슨 일이 있을 때도 감독님하고 되게 많이 이렇게
음.
멋있는 주장.
또, 예, 진짜 그래서 그때도 저는 가라고 그래갖고 진짜 직원이 싸려고 하는데 김재현 선배가 이제 그때 감독님한테 가셨어요. 가셔서 김재현 선배 욕 바가지로 먹고 와갖고 이제 저한테 좀 잘하자. 이제 중요한 경기 더 남았는데 잘해야 된다고. 그때 이제 짐 싸서 갈 뻔했는데 근데 그거 말고도 사실 많았어요. 저랑 뭐 군우 형이랑 이호준 선배랑 광주에서 고속버스 타고 올려보내고 막 그런 것도 많았고, 예, 많았었어요 감독님.
아, 진짜요? <laughs>
근데 감독님이 그런 장기가 있으신데 엔트리는 안 빼. 그러니까 우린 몰라. 야, 이제 올려보내라 그러면 예, 그럼 시합 때 이제 신발 갈아 신고 가라니까 이제 뭐 인사도 안 받으신다 그러고 그럼 올라가고 버스 타고. 근데 2군도 연락이 없고 1군 연락이 없어. 그러면 이제 다음 날 아침에 문자 와요. 1군으로 다시 저기 문학으로 나오랜다. 전략적이죠. <laughs>
약간 징크스같이 그런 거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보내고 막 긴장감 심어주고.
예, 감독님. 일단 먼저 보내. 일단 보내요.
아니 그래서 그 우승도 많이 함께 했고 그런 추억들이 많아서 뭐 무서울 땐 무섭겠지만 매년 그렇게 모이신다면서요?
네네.
김성근 감독님 생일 때마다.
네.
오.
저는 이제 작년에 처음 갔어요. 저희가 그 모임이 선수를 은퇴해야 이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예, 왜냐면 뭐 김원영 감독님도 계시고 코치님들도 계시고 한데 선수 때는 저희가 일단은 그거에 못 나오고 선수가 딱 끝나면 해부터 이제 나온 거죠.
아.
작년에가 그러니까 감독님 그 전에부터 이제 뭐 감독님 이런 거 한다 그러고 막 얘기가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제대로 못 모였었어요.
응.
한 2, 3년을 선배님들 뭐 두 분 뵙고 저희 뭐 두 명씩 가서 보고 하다가 작년에 이제 한번 모이자 그래갖고 거의 다 왔어요.
응.
또 진짜 특별한 일 있으신 뭐 선배님들이나 뭐 그거 말고는 감독님 전부 다 오셔갖고 올해도 아마 할 것 같아요.
응. 한 몇 명 정도 모여야 돼요?
그때 한 10, 16, 17, 지금 이제 뭐 강민이 형, 광현이, 정희, 뭐 은범 한 4, 5명 정도만 이제 은퇴하면 이제 그게 다 된다 하더라고요.
응. 아.
그럼 가서 술 먹어?
감독님 술 먹죠? 가서 식사하고 술 먹고 선배님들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감독님 또 이제 얘기 많이 하죠.
그때 왜 그랬어요?
감독님 뭐 옛날 얘기하고 뭐 지금은 이제 사실은 이제 제가 그거 작년하고 올해도 감독님을 한 6, 7번 뵀어요. 감독님 근데 요즘 많이 늙으셨더라고 감독님이.
예, 예, 예.
그래서 좀 짠하긴 하더라고요.
응, 응.
그래도 아직까지 야구를 너무 사랑하시긴 하시니까.
응.
올해도 아마 저희가 모여서 식당에서 식사하고 그리고 감독님 선물 전달해드리고. 네. 그리고 안 돼요, 안 돼요.
나도 가도 돼?
형 우승 반지 없잖아.
왜 안 돼?
있어?
우승 반지가 뭐예요?
<laughs> 없으면 안 되지.
포스트 시즌도 안 해봤는데.
<laughs> 아이고, 수창이 형 스톡킹에서 하나 해줘.
<laughs> 우승 반지가 뭐예요?
보석바 반지로라도 하나.
<laughs> 아니, 포스트 시즌도 못 나가봤다는 거예요. 그렇게 커리어가 긴데 나 깜짝 놀랐잖아요.
아, 형 안 뛰어봤어?
TV로만 봤지.
한 경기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 그렇네.
프로야구
그렇네, 진짜.
응.
16년.
응.
야, 근데 한 번도 못했어? 야, 그것도 대박이다.
괜찮아?
한번 와요, 그냥.
그러니까 한번 가려고.
예.
SK.
재밌어요.
한번 가야지.
감독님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또 이제 선배님들이나 우리 뭐 잔소리 듣고 너 뭐 하고 사냐 물어보시고. <laughs> 근데 뭐 있어요, 감독님? 올 때마다 또 다 먹고 나면 계산 감독님이 하시고 우리 선물 준비하면 감독님 계산하시고.
어.
어르신들 하천에 있으면 마이크로 무단으로 물 쓰면 안 된다. 그러면 그거 하고 사진 찍고. 처음 만났을 때 뭐 예뻤죠?
어.
예쁘고 뭐 좋았고 뭐 SK도 어차피 뭐 다시 들어오긴 했지만 그때 협상 과정에서는 뭐 좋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었고 힐만 감독님 처음 하고 그해 이제 이번에 포스트 시즌만 하고 미국으로 간다 그럴 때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모든 선수들이.
응. 응.